안녕하세요. 유튜브의 행복전도사 이담덕입니다. 오, 오늘 오, 대학원 저희 이제 선배님들 어, 석사 이제 졸업도 있고요. 수여식도 있고. 여기는 이제 마로니에 앞에 있는 오, 학교예요. 오, 역사가 이렇게 있네. 요 터가 바로 앞에 보면 서울대 암병원이 바로 앞에 있고, 여기는 서울대학교 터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국립서울대학교로 발족. 와, 진짜 역사가 긴 얘기죠. 사십육 년이면은 얼추 한 칠십, 칠십 한 칠 년 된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보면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서울대학교 유지 기념비 해서 이렇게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조형물이. 저 영상에 담아요. 오늘 또 졸업, 제가 이십이 기인데 이십일 기, 이십 기 또 선배님들 졸업 논문을 쓰는 시기예요. 그래서 학과장님한테 부탁해서 오늘 특강을 준비해놨습니다. 대학원에 들어와서 또 제가 부회장을 맡게 됐어요. 그래서 책임감이 좀 큽니다. 학교를 자주 오진 않아요. 그래서 마로니에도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자주 와본 적도 없고, 저쪽 앞에 이렇게 제가 다니는 학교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게 되면 요 바로 반대쪽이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아, 참 마로니에 마로니에 이야기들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죠? 공연도 정말 많이 하고 젊은이들이 진짜 살아 숨쉬는 곳인데, 여기 보면은 모든 게 그냥 여기 보면 예술이에요, 예술. 아르코 예술극장부터 해서 거리축제. 지금 졸업 시즌이다 보니까 근데 생각보다 조용한데요? <laughs> 그래서 영상 이렇게 담습니다. 또 이월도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오, 여기 보면 현수막을 아주 멋지게 걸어놨어요, 그죠? 여기가 이제 봉, 저희 이제 건물입니다. 제가 다니는 학교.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 저는 대학원인데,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어, 정기학위 수여식도 같이 있어요.
와, 이제 저도 한 삼 년, 삼 년 뒤겠죠? 이 년 뒤면은 저도 이렇게 또 학사모 또 석사 학사모를 쓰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졸업 논문 특강 어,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좀 학교를 좀 일찍 왔어요. 두 시부터 하기로 했는데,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작년 겨울에 워크숍을 하고 몇 개월 만인가? 한 이 개월 됐네, 그죠? 이 개월 만에 다시 한번 학교에 옵니다. 제가 또 응급처치 강사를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눈에 이렇게 또 들어오네요. 일일구가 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종로 소방서 이렇게 있고, 야, 여기 또 대한성공회? 대학로 교회 이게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저쪽 뒤로 서울대 학교 이제 병원 이렇게 있고, 학교 터가 진짜 멋진 곳에 있는데 참고로 주차비 엄청 비쌉니다. 아, 참 멋집니다.